딱 이제 보자마자 아, 이거는 귀신이구나 이런 생각이 일단 들었어요. 몸에서 이렇게 피가 많이 이렇게 막 찔린 것처럼 이렇게.
오늘은 제가 해외에서 본 귀신 얘기들에 대해서 해줄 건데요. 어, 당연히 우리 한국에도 귀신은 되게 많지만 해외에도 사람들은 많이 죽고 또 갈 곳 없는 영혼들도 많이 있을 거니까 귀신이 당연히 많겠죠? 저는 다른 나라에 좀 살 기회가 있어서 살았었는데요. 그 중에서 필리핀에서 제가 좀 오래 있었기 때문에 필리핀에서 본 귀신 얘기 먼저 좀 해드릴게요. 일단 제가 사실 살았던 데는 세부에서 오래 살았는데 어, 사업차 바기오에 출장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. 한 십 일 정도 일정인데 바기오라는 곳을 저도 필리핀 살면서는 처음 갔어요.
지금 제가 자리를 갑자기 옮겼는데 여동생 카페에서 촬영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손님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이 층 테라스로 왔어요. 바기오가 날씨가 진짜 약간 우리나라의 가을 날씨라서 되게 선선하고 좋더라고요. 진짜 마을은 진짜 아기자기하고 예뻤어요. 자, 어쨌든 근데 우리는 오늘 얘기할 건 귀신 얘기니까. 그래서 바기오에서 첫날은 제가 현지 직원 집에서 잠을 잘 자고 그 다음날에 이제 다 같이 차를 타고 어학원을 차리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투자를 받아가지고 어학원을 바기오에서 차리려고 가려는 일정이었기 때문에 어, 현지 직원들이랑 그 다음에 우리 뭐 투자자들 그 다음에 이제 현지 직원으로 들어갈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 거거든요. 부지들을 찾고 있었어요. 학원을 지어야 되니까 이런 부지들을 막 찾아가지고 괜찮은 거 있는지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제 뭐 몇 군데를 봤는데 뭐 얘는 너무 폭이 작고 바기오는 다 건물이 좀 좁고 높아가지고 일 층 뭐 이 층 이렇게 폭이 안 나오기 때문에 뭐 적당한 어, 규모로 하려면 거의 뭐 삼, 사 층이 돼야 되는 거예요. 교실을 그래도 암만 그래도 한 열 개 넣어야 되니까. 그래서 좀 더 많이 찾기가 좀 까다로웠단 말이죠. 좀 괜찮은 데가 그러면 새로운 데가 좀 있다. 여기는 좀 넓게 나왔고 일 층에는 지금 슈퍼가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일 층에 반이 다 비어 있고 그다음에 이 층, 삼 층, 사 층까지가 다 비어 있는 곳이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음, 괜찮겠다 해서 이제 보러 가게 됐어요. 어, 그때는 뭐 완전 대낮이었고 뭐 한 열두 시, 뭐 한 시 이런 완전 대낮이었고요. 그래서 그 건물을 처음 봤었을 때는 사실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. 그리고 뭐 그렇다고 해서 저라고 뭐 맨날 막 눈만 뜨면 막 귀신을 보고 그런 건 아니니까. 그래서 거기를 그냥 건물을 들어갔었는데 일 층에 슈퍼가 있어서 그 슈퍼 안쪽으로 가가지고 이 층을 올라가야 되는 구조거든요. 근데 아직 건물 공사만 끝난 상태여갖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냥 텅텅 빈 그냥 큰 빌딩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이제 저희가 이 층, 삼 층, 사 층을 보는 거였기 때문에 그 이 층을 보고 삼 층으로 올라가려는 이제 비상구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어 이제 그분이 있더라고요. 구석에 뒷모습이 처음에 이렇게 서 있는데 딱 이제 보자마자 아, 이거는 귀신이구나 이런 생각이 일단 들었어요. 근데 저는 항상 귀신을 보면 이렇게 못 본 척 하거든요. 여러분도 못 본 척 하세요? 근데 못 본 척을 하는데 몸에서 이렇게 피가 많이 이렇게 막 찔린 것처럼 이렇게 몸이 좀, 좀 피투성이 같은 그런 사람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무섭 뭐를 하고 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나를 딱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뭔가 느끼나 봐. 그래서 나를 딱 뒤돌아서 나를 이렇게 딱 정면을 보는 거예요. 나는 빨리 이 층에 올라가야 되는데. 그래서 너무 제대로 딱 마주쳐다 보니까 아, 이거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막 이렇게 숨이 되게 막히고 막 뭐라 해야 되지, 막 이렇게 숨이 잘 안 쉬어지고 막 누가 막 목을 조르는 것처럼 쪼이는 그런 기분이 막 갑자기 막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제가 뭔가 이렇게 귀신을 보고 이렇게 몰입되거나 이렇게 되는 상황에 있을 때 그런 식으로 좀 느끼는 경우도 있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, 여기는 안 되겠다. 여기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오고 가고 하는 귀신이 아니라 이렇게 피투성이가 된 채로 그리고 이렇게 막 목을 조르듯이 이런 문제가 있는 이런 귀신이 있는 터에는 사실은 무슨 사업을 해도 크게 좋을 건 없으니까 여기는 그냥 안 되겠다 이러면서 제가 이제 사실은 거의 막 도망치다시피 이렇게 이 층에서 삼 층 가는 계단에서 막 이렇게 뛰어내려갔어요. 이게 삼 층 꼭대기에서 그 현지 직원 두 명이 부부인데 그 부인이 나를 봤나 봐요. 그래가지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? 음, 벨라 왜 뛰어내려갔어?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봐요. 왜 뛰어내려갔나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가 그냥 어, 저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는 한국 직원이 한 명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이제 아, 저기 내가 영가를 봤는데 여기 건물은 안 되겠다. 여기는 그냥 잘 되라고 해주는 귀신이 아니라 이건 분명히 괴롭힐 귀신이다. 그 귀신이 되게 호의적이지가 않더라. 그리고 자기가 자기가 죽은 거를 모르는 것 같이 그렇게 행동하는 것 같더라. 그래서 막 여전히 죽을 땐 그것처럼 막 피도 흘리고 있고 막 그래서 여기는 좋은 터 같지가 않다. 그리고 귀신이 한두 명이 있는 것 같지도 않다. 내가 본 거는 그렇게 피 흘리는 귀신인데 막 숨도 막히고 뭔가 이렇게 막 몸도 쑤시고 막 이러는 게 귀신이 한 명 있는 거 아닌 것 같다고 일단 얘기를 했단 말이야. 그리고 그 건물이 이제 끝나고 그다음에 다음 건물을 이제 하나 더 봤어요. 그, 그, 그 건물도 딱히 좋진 않았어 사실은.
밥을 먹고 그다음에 그 현지 직원 집이 가가, 집에 가가지고 그 집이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그 집에 가가지고 차를 마시려고 했어요. 근데 나는 화장실에 있다가 딱 들어오니까 뭐 자기네들끼리 막 이렇게 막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. 그래서 내가 이제 자연스럽게 그 얘기를 끼웠더니 이제 그 부인이 나한테 막 뭐 호들갑 떨면서 막 아, 네 얘기 들었다고 네가 혹시 진짜 거기서 귀신을 봤냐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우리 직원이 얘기했나 보다 이렇게 싶어가지고 뭐 사실 뭐 내가 얘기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 건물을 완전 계약하려고 갔던 것도 아니고 그냥 둘러보는 거라서 그런 건데 어, 내가 거기서 사실 귀신을 봤다. 그래서 이 건물을 계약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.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그 저도 몰랐는데 필리핀도 좀 귀신이나 이런 것들을 좀 믿는 문화권인가 봐요. 그래가지고 나한테 막 물어보는 거 어떤 걸 봤냐고. 그래서 내가 그 계단에서 있는 귀신을 봤는데 남자고 귀신을 보니까 막 이렇게 좀 끔찍하게 살인을 당한 것 같고 좀 이렇게 뭐 화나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랬더니 그 부인이 아 그렇구나 하면서 막 이렇게 어, 너무 신기하다 뭐 무섭다 막 이러면서 그랬는데 이제 다음날에 다음날에 그 부인이 막 낮에 저한테 막 우리 있는데 막 와가지고 벨라 벨라 이러면서 막 왔어요. 그래서 막 왜 그러냐고 막 그랬더니 자기가 그 건물 거, 그 부인이 굉장히 거기서 막 지주 같은 막 그런 거예요. 거기서 막 미용 사업을 하는데 막 지점이 막 열네 개 막 이렇게 막 이런 사람이야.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인맥을 동원해가지고 그 건물의 주인을 수소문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 수소문을 해가지고 그 주인한테 주인의 정보를 캔 거지, 그니까. 근데 좀 이렇게 깜짝 놀랐던 게, 아, 그 건물 거기에서 어, 그 건물주의 사촌 동생이 청부살인을 당했다는 거예요. 근데 필리핀은 청부살인 아직도 좀 많이 있거든요. 그냥 칼에 이렇게 수십 방이 찔려서 죽였다고 하는 거예요. 저도 사실 진짜 소름 돋았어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완전히 새하얗게 질려가지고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막 난리가 난 거야. 그래서 막 이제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막 한 번 더 이제 깜짝 놀란 거. 저도 이제 그냥 귀신을 보는 거랑 갑자기 누가 진짜 그랬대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더 무섭잖아요. 그래서 근데 분명히 거기에 이렇게 숨이 많이 막히고 이렇게 질식사를 해서 죽은 것 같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. 여러 명인 것 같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진짜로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아, 그래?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하더니 자기네들끼리 남 이제 직원들끼리 필리핀어 화랑화랑 하면서 막, 막 경악을 해. 그래서 왜, 왜 그러냐고 이제 우리가 영어로 막 물어보니까 여기에서 그 두 바기오 지역에서 이제 대지진이 일어났었대요. 그때 아무래도 바기오나 이쪽에는 지진이 오는 지역이 아니니까 내진 설계나 이렇게 잘 안 돼 있으니까 그 건물 있던 터를 포함해서 그쪽 그냥 일대가 그냥 뭐 완전 수백 명이 다 이렇게 매몰돼서 죽었다고 하는 거예요.
어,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답답함을 느끼고 막 온몸이 이렇게 막 이런 기분을 막 느꼈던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이제 듣고 얘기한 게 아니라 먼저 얘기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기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본 귀신이 되게 기억이 남고, 음, 근데 이제 웃긴 게, 그래서 그 일이 있고 나서 일정이 더 길게 남았잖아요. 그래서 내가 그 집을 터로 보러 갈 때마다 그때부터는 이제 그리고 투자자들 두 명이서 계속 나를 보면서 어, 벨라야 여기에 빨리 귀신이 있는지 봐줘, 빨리 네가 가서 한번 봐줘, 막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, 그래서 제가 막 아, 저도 안 보고 싶다고 막 나도 막 그냥 무조건 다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내가 어, 내 스스로 이렇게 레이더를 좀 켜야 보이고 신경 써서 막 이렇게 나도 이렇게, 이렇게 봐야 되는데 어, 그렇게도 안 하고 싶고 무섭다고. 다른 분들은 저는 잘 모르겠고 뭐 저도 저의 그냥 경험이니까 음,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무조건 다 보려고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제 스스로 뭐라 해야 되지, 이제 보려고 레이더를 킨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내가 주, 주의 깊게 저기가 있나 하면서 이렇게 찾아보려고 애를 쓰면은 그런 곳에 가면 좀 보이는 경향이 좀 더 있고, 어, 그리고 그냥 안 보려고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저길 보면 뭔가 기분이 안 좋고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여긴 굉장히 좀 뭔가 이렇게 불안하고 좀 이렇게 흉흉한 느낌이 든다, 이런 것도 항상 느껴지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저는 그냥 제 주변이나 좀 친한 사람 다 아니까, 아, 여긴 가지 말자. 왜 이러면, 안, 안 가는 게 좋을걸? 이렇게, 이렇게 얘기하면, 아, 이렇게 하면서 이제 다 내 말을 들어주기 때문에, 그래서 그냥 안 보는 편이고, 가끔씩 이렇게 뭐 밤에 바닷가 산책 가는데 스티로폼이 바다 위에 이렇게 떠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떠 있는 건 줄 알고 음, 떠 있구나 하고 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물귀신 머리라던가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갑자기 이렇게 탁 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사실은 무섭죠. 내가 이제 기다리려고 보려고 했던 게 아닌데 갑자기 보이니까. 그런 상황은 좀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. 저한테도 아직도. 음, 그래서 뭐, 니 그럼 항상 귀신 보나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그렇지는 않고요. 근데 내가 뭐 십 대 때 열 살 때부터 한 이제 뭐 한 열아홉 살, 스무 살 이렇게 독립하기 전까지 그 사춘기 시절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막 이렇게 감성적으로 예민하고 이럴 때, 그때는 진짜로 그냥 귀신을 진짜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있으면 보고 그냥 없으면 안 보이는 거지만 있는 곳에 가면 다 봤던 것 같아요. 어, 어쨌든 바기오 일정은 그렇게 끝났고, 거기 뭐 여건이나 이런 게 안 맞아서 결국에는 그 사업은 안 하기로 하고 돌아왔는데, 어, 돌아오는 길은 좀 대박이었던 게 스타렉스 같은 그런 큰 밴을 타고 공항까지를 가려고, 왜냐면 거기가 이제 바기오에서 공항까지 가려면은 운전을 되게 오래 해야 되거든요. 그 공항이 바로 없어가지고, 갑자기 왜 기억이 안 나지 거기? 아, 거기 카지노 많이 하고 그런 데인데 아, 클락, 클락, 클락. 어, 클락에 있는 공항까지 바기오에서 운전을 해서 가야 되는 그런 거여가지고 이제 뭐 우리끼리 얘기도 하고 뭐 수다도 하고 하는데 창밖에 이렇게 쳐다봤는데 고속도로에 할머니 귀신이 있더라고요. 근데 고속도로에는 귀신이 진짜 많거든요, 여러분. 사실 저는 운전할 때 되게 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해요. 그 고속도로에 할머니 귀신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머리 보찜을 위에다가 쓰고 할머니 이렇게 고속도로 갓길을 따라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더라고요. 근데 물론 사람일 수 있지. 사람일 수도 있는데 사람이 분명히 아닐 거야. 사람이 왜 아닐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우리가 차를 타고 열심히 가는데 그분이 우리에게 당연히 뒤처지듯이 걸어놓는데 아, 별로 안 뒤처져. 그러니까 차가 쌩 하고 이렇게 지나가잖아요. 우리 막 이제 고속도로 막 백 킬로미터 넘게 밟으니까. 근데 그 할머니는 계속 좀 어느 정도 자꾸 이렇게 보이는 거리에서 계속 따라오고 계신 거지. 그래서, 그래서 이미 그 앞전에 그 건물 귀신 때문에 이 이야기에 대해서 오픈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 있는 일행들한테 이제 얘기를 한 거죠. 내가 해외에서 고속도로에서 귀신 본 거는 또 처음이다. 사실 교통사고는 자기가 죽는지도 모르고 너무 급작스럽게 죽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냥 지박령처럼 떠돌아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좀 있다. 여기 할머니고 보찜 같은 걸 쓰고 지금 계속 따라오신다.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 얘기하고 사람들이 막, 으, 막 이렇게 했어. 그런데 진짜 이거 진짜 정말 실화입니다. 그래서 그런데 갑자기 막 차체가 막 이렇게 흔들린 거예요. <laughs> 근데 알죠? 막 무서운 얘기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되게, 왜냐면 이제 새벽 비행기거든요. 원래 필리핀에서 한국 들어가는 보통 새벽 비행기인데 되게 어두운 막 그런 때였어요. 갑자기 그 무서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차가 이렇게 좌우로 드드드드 움직이는 거야. 그러니까 거기 있는 그 남자들이면 다 이렇게 된 거죠. 그 기사가 어 이렇게 해가지고 차를 이렇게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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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된 거죠. 근데 소리가 팡팡팡팡팡팡 이렇게 막 터질 것 같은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너무 이제 깜짝 놀란 거죠. 그래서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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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세워 세워 이렇게 해가지고 차를 이제 갓길에 세웠어요. 차를 갓길에 세워, 세워가지고 내려서 딱 보는데 내가 귀신이 지나갔다고 하는 그쪽 뒤편의 바퀴가 그냥 완전히 그냥 터진 거야. 저는 그때 약간 터진 바퀴를 처음 봤거든요. 근데 그 타이어 안에 막 뭐야 그 철사 같은 게 막 촘촘하게 막 이렇게 들어있더만, 그냥 고무가 있는 게 아니더만. 그게 이제 막 이렇게 배가 찢어져가지고 철사 힘이 막 다 보이고. 근데 그 기사가 아니라고 자기는 절대 돌멩이나 뭐 이런 걸 밟지가 않았고 이 타이어는 교체한 지가 얼마 되지도 않았대. 그리고 그게 뭐냐면 우리가 볼 수도 있는, 우리가 그 얘기도 한 게 이 타이어가 터져 있고 주변에 이제 멀쩡한 고무들을 보면 이렇게 막 달아있는 타이어가 아니에요. 깨끗한 타이어야. 근데 얘가 이렇게 다 터져버린 거야.
운전하시는 분이 현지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이런 상황이 되고 자기가 책임져서 왔으니까 자기가 막 이제 얘기할 거 아니야. 나는 돌을 밟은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너무 가속을 해서 달린 것도 아니고 나는 왜 갑자기 타이어가 이렇게 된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막 이거 어떡하냐 뭐 이렇게 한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 이제 겁에 질려가지고 아, 아 알겠다고 괜찮다고 일단 우리가 시간을 여유롭게 출발했으니까 일단 기다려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차 올 수 있는지 막 전화하고 막 하여튼 그 새벽에 그것 때문에 또 한 번 귀국하는 날까지 한 번 더 기겁을 했었죠. 그때 막 덩치 이만한 막 아저씨들이 막 다각 막 소리 지르고 <laughs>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. 바기오 귀신은 그래서 좀 기억이 남네요. 어, 그런 식으로 교통사고를 유발하는 귀신이 있어요. 이거는 뭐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엄마도 많이 겪었다고는 하고, 그리고 또 보면은 크게 막 되게 위험한 지역이 아닌데 교통사고 뭐 다발구역 이런 게 있잖아요. 또 사고가 많이 벌어지잖아? 그러면 또 거기서 다친 사람이 생기고, 그럼 또 죽은 사람이 생기고, 그럼 그곳에 또 부르고 또 부르고 이래가지고 사고가 많이 되는 지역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눈이 오거나 비 오거나 그거를 떠나서 사고 다발 지역에서는 조심을 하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우리는 모르지만 갑자기 누가 와서 이렇게 끌고 갈 수도 있어요.